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오늘 Hot Click 방송은 삼성전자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이제 대기업 들고 왔는데, 어, 일단 삼성전자의 뭐 자세한 내용들, 아, 이거 일단 도입부부터, 어, 제가 그 예전에 다른 채널에 패널로 나가서 삼성전자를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그때 그 채널 관리자분이 그 제목을 정말 자극적으로 뽑아주셨는지, 어, 삼성전자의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댓글도 엄청 달리고 그 밑에서 댓글로, 어, 이제 시청자분들끼리 뭐 서로 막 싸우고 난리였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논점이 뭐였냐면은, 제가 이제 오월 달에, 어, 방송을 했을 거예요. 이때 삼성전자가, 어, 생각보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 되게 좋은 회사다. 그리고 십만 원을 가도 이상하지 않을 회사다. 이제 이 정도만 언급을 해드렸는데, 채널 관리자분이 삼성전자 이제 금방 십만 원 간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뽑아 놓으셔가지고, 어, 이제 서로 밑에서 갑론을박이 막 이어졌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은, 어, 지금 이제 오월 그 당시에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 업황이 현재 좋지 않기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반도체 수요는 일시적일 뿐 중간에 분명히, 어, 되돌아올 거고, 어, 반도체 경-, 단가도, 어, 회복할 수 있고, 또 신규 하는 사업들도 많고, 미래 사 차 산업 하다 보면은 반도체는 필수고 파이브지도 덩달아서 수혜가 있기 때문에, 어, 영업이익이 계속 쌓이는 한 삼성전자 주식은, 어, 계속 오를 거, 오를 거고 여섯 자리도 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실제로 그 뒤로, 어, 변동성이 없다가 이제 구월부터 빛을 발했, 이제 빛을 내기 시작을 했죠. 어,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오만 원을 드디어 넘었었는데, 어, 최근에 또 이제 장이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하락을 했다가 최근 오 일 동안 부지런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오늘 삼성전자가 왜 올라왔는지에 대해서, 어, 좀 짚어드릴 건데, 일단 여기, 어, 이게 에스엠에이치 지수인데, 이게 뭐냐면은 반도체 이티에프입니다. 반도체 이티에프. 이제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퍼센트 어제 넘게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이 오늘 애초에 유, 유리하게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급도 이제 같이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오백오십만, 이제 오백오십만 주를 매수를 하면서, 어, 거의 이천오백억 수준으로, 어, 이제 들어왔는데, 어, 오늘 이제 여러 가지 겹경사였었던 거죠. 뭐 삼성전자, 아니, 반도체 업종이 좋았다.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어, 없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기 때문에 한미 금리차가 줄어들면서, 어, 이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여건이 만들어진 것, 이 두 가지 요소. 이 후자의 말씀은 제가 아까 장 마감 브리핑 방송에서 좀 같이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흐름이 이제, 이제 아, 삼성전자를 제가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은 질문이 뭐냐면, 질문 받는 게 뭐냐면은, 제가 이거 월급을 매번 떼가지고 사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사도 될까요? 이제 좀 그만 사고 조금 줄였다가 나중에 다시 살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 만약에 반도체 업황이 별로, 별로 좋지 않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어, 안 좋아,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삼성전자를 살 게 아니고 삼성전자 우선주를 사셔서 배당을 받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반도체 업황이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를 사시는 거예요. 어, 물론 삼성전자 하시는 분들은 단타 치는 게 아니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어, 일단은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선주 이거 두 개만 잘 나눠서 사셔도 어, 시장 수익률은 어느 정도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은행 예적금보다도 배당 수익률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가지고 그런 쪽을 추천을 드리고, 이제 오늘 방송은 이제 단기 투자자용이 아니라는 소리죠. 오늘 장기 투자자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은 월급으로 삼성전자를 살 때입니까? 우선주를 살 때입니까? 라고 하시면은 저는 지금은 삼성전자를 사시는 게 맞다고 어, 판단이 들고, 아마 이번 기회에 오만 사천 원 고점 넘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오만 사천 원 넘어갈 것으로 보이고, 왜냐하면 수급 자체도 잘 받쳐주고 있고, 앞으로도 수급 들어올 요건 확, 어, 잘 갖춰지고 있고, 미중무역 분쟁만 다시 부러지지 않으면은 이제 바로 고점 넘어갈 것 같은데, 설, 그러니까 설령 미중무역 분쟁이 이번에 협상이 부러지더라도 어, 오히려 조정일 뿐이지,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 지-, 진짜로 이게 빠지면은 좀 담아둬도 문제가 없으니까, 크게 어차피 단기, 단기가 아니니까 이제 담아두셔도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이 좋아질 것으로 보이면은 삼성전자를 사시고, 장이 안 좋아질 것 같으면은 삼성전자 우선주랑 어, 코스피 인버스를 조금 나눠서 사시면 되시지, 어, 뭐 삼성전자가 앞으로 뭐 줄줄이 하락할 거다라고 때문에 걱정해가지고 이거 지금 팔아야 되냐, 어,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뭐 단기 투자자분인데 이제 삼성전자 잠깐 뭐 일, 이 퍼센트 짤짤이 하려고 들어갔다가 어, 물렸으면 그건 나오셔야죠. 삼성전자로 뭐 단기 투자자는 단기로 끝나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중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 방법 권유드리고요. 어, 일단은 이번에 협상이 이제 그 이율 전에 잘 풀린다 그러면은 뭐 고점을 넘어갈 테니까, 그 이후에 이제 얼마에 팔아야 될지는 그 뒤에 이제 뭐 삼성전자는 뭐 차트 분석보다는 거시적인 요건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만약에 좀 하락한다 그러면은, 어, 이번에 이렇게 메꿔질 때쯤, 어, 다시 한번 좀 담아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 갭은 오만 이천 원이죠. 이제 그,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은 삼성전자가 제가 예전에 패널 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십만 원에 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지금 당장 갈 건 아니고, 음, 장이 좋을 때는 보통주, 장이 안 좋을 때는 우선주와 인버스 어, 나눠서 매집을 하시고, 지금 만약에 조정시에 사야 될 수 있는 가격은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Hot Click은 삼성전자였고, 저는 이제 내일 어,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